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소망으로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고린도전서 2장 14절로 16절의 말씀을 가지고 영의 사람이란 어떠한 사람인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는 수많은 민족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확인하지 않을지라도 미국에만 가보면 쉽게 납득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수많은 민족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마치 인종의 전시장 같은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계의 민족이 아무리 다양할지라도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오직 두 종류의 인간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그것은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입니다. 육의 사람이란 태어난 그대로의 사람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타락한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사람은 모두 육의 사람입니다. 이 육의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그들이 죄인이요 죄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죄란 빗나갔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사람을 지었을 때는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중심으로만 살고 하나님만 믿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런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서 빗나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인본주의적으로 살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육의 사람은 어찌할 도리 없이 그 존재 자체가 바로 죄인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당신은 죄인이요라고 말하면 나는 윤리나 도덕적으로 죄를 안 지었는데 무슨 죄인이란 말이요. 그렇게 크게 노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도덕적인 생활을 철저히 한다고 해도 주님을 믿지 않고 육으로 산다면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서 빗나갔기 때문에 죄인이요 죄의 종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처럼 육의 사람이란 태어난 그대로의 사람이요 영이 죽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죄인이요 죄의 종을 말합니다. 그러면 영의 사람이란 어떤 사람을 말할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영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첫째로 영의 사람이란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생명의 씨앗을 받아 태어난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은 부정모혈로 육에서 태어나 육의 사람이 되었으나 영의 사람이 되려면 또다시 성령으로 태어나야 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영의 사람이 결코 될 수 없습니다. 그 때문에 유대인의 선생이요 율법사요 도덕적인 사람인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왔을 때 예수님께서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고 단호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거듭나게 될까요? 그것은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음으로만 가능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들의 생명나무시요 생명의 씨앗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든 죄를 십자가에 도말하시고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생명의 원천이 되셨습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을 구주로 모셔드리지 않고 거듭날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생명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임을 받지 아니하고 새 생명을 얻을 존재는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거듭나야 비로소 마음속의 공허가 사라지고 허탈감이 사라지며 내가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밝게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모든 인간은 오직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야 마음의 공허가 메워지고 참 삶의 목적과 가치와 기쁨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영의 사람이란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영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성령을 우리 속에 보내주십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육으로 있을 때에는 육의 세계만 알지만 거듭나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 내주하시게 되면 우리는 신령한 세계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내주하여 신령한 세계가 열린 사람은 이제 기도와 말씀의 생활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영의 사람은 기도하지 않고는 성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영이 살아난 사람이 하나님과 교제하려면 대화를 나누어야 하는데 하나님과의 대화가 곧 기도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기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늘나라의 신령한 생명을 공급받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교회에서 다닌다고 할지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영의 사람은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아무리 천하장사라더라도 음식을 정기적으로 먹지 않으면 살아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의 사람은 영의 양식을 늘 먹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영이 성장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영의 사람은 성령님께서 내주하시는 사람으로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셋째로 영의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입은 사람입니다. 육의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요 죄의 종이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는 비천하고 추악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에 청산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은 성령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받아들임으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설 수 있는 의롭다함을 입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의로움은 결코 우리의 행위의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추악한 죄인이었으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그 결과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성경 로마서 3장 23절의 말씀대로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으나 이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이 영광에는 믿음으로 거듭나는 중생의 영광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되는 성령 충만의 영광과 값없이 치료함을 받는 치료의 영광과 범사의 형통함을 누리는 축복의 영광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더 귀한 영광은 영원한 천국 상속의 영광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의 사람을 세우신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새하늘과 새 땅을 상속해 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처럼 영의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영의 사람은 영의 열매를 맺는 사람입니다. 감나무에 감 열리고 밤나무에 밤이 열리는 것처럼 육의 사람은 육의 열매를 맺고 영의 사람은 영의 열매를 맺습니다. 성경 갈라디아서 5장 19절로 23절에 보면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의 사람이 맺는 육체의 일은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내주하시는 영의 사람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9가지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아무리 교회 10년 20년 다녔다고 할지라도 생활 속에 성령의 열매가 없으면 아직 육신의 일에 취해 있다는 증거입니다. 영의 사람의 생활 속에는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영의 사람이란 예수님의 생명의 씨앗을 받아 태어난 사람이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주하는 사람이며 하나님 앞에서 이롭게 된 사람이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의 삶이란 하나님의 농사기간 같아서 여러분이 영의 씨앗인 예수님을 받아들여 거듭나고 성령의 은혜로 성령의 열매를 맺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예수 안에서 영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충만히 드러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신령한 영의 사람으로서 성장 발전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